시편 147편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하는 제목입니다. 시편 147편은 이제 20절로 되어 있는데 어제 우리가 11절까지 말씀을 나누고 오늘부터는 또 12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절 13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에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에 관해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 시편이 150편으로 되어 있는데 마지막 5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그런 아주 대찬양의 서사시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찬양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보면 우선 인간의 본분, 우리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주된 목적, 그래서 그 목적에 충실한 인간의 본분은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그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고 아주 마땅한 분이라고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그래서 이 찬양은 하나님께 올려드릴 아주 마땅한 본분이고 마땅한 일이고, 또 우리 인간은 그 찬양을 위해서 지음을 받은 거예요. 그럼 찬양이라는 게 뭐냐? 찬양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 이 일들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우리가 높여드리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과 가자지구에 있는 하마스 이 그 무장 세력이죠. 이 가자지구에 있던 이 하마스라고 하는 이 지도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무장 세력이 있고, 또 팔레스타인 해방기구라고 하는 이 온건한 또 팔레스타인 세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는 팔레스타인 이 그 PLO라 그러죠. 이 해방기구가 원래는 이제 계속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였었는데 그들과 이렇게 그 이스라엘 사람들과 좀 화해 모드에 들어가니까 거기에 반대해서 이 하마스라고 하는 무장 세력이 다시 뭉쳐가지고 지금 이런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배후에는 이제 이란이 있잖아요. 이 이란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성경에서 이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바사라고 하는 나라로 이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바사는 이제 페르시아를 이전에 우리 성경을 번역하는 분들이 바사 제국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페르시아고 이란입니다. 이 마지막 때 이스라엘을 반대해서 큰 중심축에 서게 될 제국이 이 바사 제국이에요. 그래서 에스겔서 37장, 38장 이런 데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찬양에 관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찬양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일, 지금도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시고 계십니다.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전쟁이 일어나서 이게 큰 일, 우리 전 세계적으로 아주 뉴스거리가 되고 사람들이 다 이목을 집중하고 있는데, 이 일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중에 한 부분이고, 이 일을 통해서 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지에 대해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이제 오늘은 특별히 이제 자연 가운데서, 이 역사 가운데서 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 주목을 해야 되지만, 오늘 본문은 이 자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가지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우리가 찬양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 하시는 일, 하실 일에 대해서 주님이 하신다고 그 이름을 높여드리는 게 찬양이라고 그랬는데, 이 찬양을 지금 그렇게 시편 147편에서도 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그래서 이 자연 가운데서 구름을 일으키시고 그 구름 가운데서 비를 내리게 하시고 그 비를 먹고 풀들이 자라고 그 풀들이 자라는 것을 이제 또 가축들이 또 산에 있는 지금 초식 동물들이죠. 이런 것들이 먹고 그게 또 다른 것의 먹이가 되고 이렇게 하면서 이 전 세계가 지금 이렇게 지탱되고 이렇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이런 걸 지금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12절부터 어제 우리가 나눈 말씀 이제 살펴보았고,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그래서 오늘은 제가 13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문빗장을 걸어서 지켜주시는데, 때로는 그냥 문빗장을 그냥 방치해 두셔서 이번에도 그 철의 장막을 쫙 쳐놔서 가자지구 그쪽 사람들이 마음대로 이쪽 이스라엘 진영으로 넘어오지 못하도록 했는데, 그것들을 이제 아주 조직적으로 오랫동안 준비해가지고 이걸 파괴하고 여러 군데서 파괴하고 또 행글라이더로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로켓을 5,000발 정도를 거의 동시적으로 쏘아 올렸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이스라엘이 아주 철통같이 자랑하는 게 뭐냐면 아이언 돔이라 그래가지고 대공 방어망이 전 세계적으로 아주 자랑하면서 최소한 1000발을 쏘면 970발 정도는 다 떨어뜨릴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자랑하는 게 아이언돔이라고는 대공 방어 시스템입니다. 이번에 결국 완전히 무력화돼 버린 거죠. 그리고 세계에서 최고 정보력을 갖춘 그 정보기관이 있다면 미국의 CIA라든지 그거보다도 더 강력한 정보망을 갖춘 그 정보기관이 이제 이스라엘의 모사드라고 하는 그런 기관이 있는데 감쪽같이 몰랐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일을 하고 계신다고 저는 이제 생각합니다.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시기도 하고 그냥 풀어놓기도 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 어깨에 두리니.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그렇습니다. 그거 그냥 열어놓으면 이번에는 이 하마스라고 하는 무장 세력에게 그냥 열어줘 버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자랑하던 그런 대방공 시스템, 이걸 아이언돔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철로 되어진 어떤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건 쇠로 만든 거니까 그 어떤 것도 뚫을 수 없을 것이다. 그런 자랑을 하고 있었는데 뭐 여지없이 열려지는 것이죠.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 근데 이제 이게 이번 그 이스라엘의 문제를 보면서 뭐 너무 가슴 아픈 일인데 또 한 가지는 이게 우리나라에도 이거 다시 한번 점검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사드라든지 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외부의 적으로부터 오는 그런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런 시스템들이 구축되어져 있는데 이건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아이언돔 시스템에 비하면 뭐 말도 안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런데 이 하마스라고 하는 이 세력하고는 이 북한하고 그 무기 체계를 보면 북한과는 비교될 수 없는, 북한은 어마어마한 무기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심지어는 핵 무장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장사정포라 그래서 제가 이제 포병 출신이잖아요. 장사정포를 가지고 일렬로 세워놓고 일시에 우리나라를 쏘면은 우리나라는 지금 아이언돔 같은 시스템도 구축되어 있지 않고 더군다나 바로 직전에 정부에서 그런 것들을 다 무장을 해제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지금 그야말로 공백 상태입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야, 우리나라는 빨리 정신 차리고 뭔가 대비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 북한과 합의한 서로 불가침 조약 같은 거, 그런 합의 같은 거는 그냥 종이짝이에요. 종이쪽은 그냥 쭉 찢어버리면 끝인 거거든요. 그걸 믿고 무슨 뭐 평화가 왔다 그러고 그거는 정말 어리석은 일이죠. 그래서 저는 이번 일을 보면서 빗장도 하나님께서 걸어주셔야 되는 것이죠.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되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하지만 두고 온 우리 조국도 이보다도 더 위험한 상황에 사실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서 기도하시자고요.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고 때로는 뭐 공급도 하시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이제 예언의 말씀도 있고, 그런데 이 마지막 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예언되어진 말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는 이제 그 에스겔서라든지 이런 데 예언되어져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눈여겨보고 다시 살펴보면서 이 시대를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중요한 시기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고, 그런 시기에 제가 또 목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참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뉴스를 보면서 아, 이건 내가 먼저 이 시대를 분별하고 또 분별되어진 말씀으로 성도들하고 나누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책임이 무겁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구름을 준비하시고 그 비를 내리셔서 또 그 초식동물들, 가축들에게 이렇게 먹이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양식이 되게 해주신다고 8절, 9절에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16절에는 그런 계절이 또 바뀌는 거예요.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러니까 아주 따뜻한 여름도 있고 또 이렇게 추운 겨울도 있다는 사실을, 이 역사의 계절도 마찬가지죠. 지금은 이스라엘 그런 걸 보면서 역사의 아주 추운 계절이죠. 아주 급냉한 거 아니에요. 이 추위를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계절 가운데, 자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름을 준비하시고 비를 내리시고 풀을 자라게 하시고 그 풀을 뜯어먹고 가축들이 동물들이 이렇게 생존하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다가 어느 날 또 이렇게 눈을 또 서리를 우박을 준비해가지고 아주 감당할 수 없는 추위를 만드시기도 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다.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또 바람을 불게 하신 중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내시는도다. 이렇게 아주 추운, 그래서 제가 파란 색으로 한번 칠해봤어요. 눈, 서리, 우박과 같이 해서 추운 계절을 만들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셔서 그것들을 녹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람을 불게 하셔서 다시 봄이 되어가지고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게도 하시고. 제가 어릴 때 이렇게 저는 이제 강원도에서 자라났으니까 이 시편 기자가 경험했던 것과 아주 뭐 우리가 다 경험하고 있는 거죠. 그 강원도의 겨울은 또 더없이 추워요. 그래서 겨울이 되면 다 온 천지가 얼어붙고 눈으로 덮이고, 그리고 이제 정월이 되면 그렇게 꽁꽁 얼어서 이제 썰매를 지치고 스케이트를 타고 그렇게 놀잖아요. 그러다가 1월 15일이 지나면 아주 흥미롭게도 날씨는 추운데 얼음이 단단하질 않아요. 그 전까지는 그렇게 얼음이 두껍게 얼고 뭐 이렇게 해서 얼음을 지치고 그랬었는데, 제가 이렇게 어릴 때 가만히 보니까 1월 15일이 이제 그 지역에 있는 21사단, 2사단 이렇게 이제 군인들이 있었는데 그 한 개 사단이 빠져나갔다 그래요. 근데 21사단 지역에서 저는 살고 있었는데 거기 21사단 창립기념일이 이제 1월 15일이에요. 그때는 뭐 그 전 군내 축제입니다. 그래서 막 그 스케이트 대회를 해요, 매년. 그 이후에는 얼음이 시원찮은 거예요. 아무리 추워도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녹아내리는 거예요. 계절이 오면 이렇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눈을 양털같이, 서리를 재같이, 우박을 떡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하나님이 하시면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래서 이렇게 꽁꽁 얼어붙었던 겨울이 어느새 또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시고 계절이 되면 <clears throat> 그것들이 녹아내리고 물이 흐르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봄이 오게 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이 세상이 이렇게 계절이 바뀌는 걸 보면서 이 시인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 겨울이 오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또 봄이 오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우리 인생에서도 인생의 겨울이 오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인생에 또 봄이 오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역사에 또 지금 겨울과 같은 일이 경험되어지잖아요. 이런 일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그 문제도 또 풀어가시면서 하나님께서 봄이 오게도 하시는 그 일들을 우리는 뭐 하는 거라고요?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노래하는 것, 이 찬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지금 그 일들을 보고 있는 것이죠. 20절 말씀입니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시편 147편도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시편인데 이 일들을 이스라엘을 위해 가지고 하나님이 행하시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이 시인은 지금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에 겨울과 같은 계절을 보내기도 하고 또 역사에 봄을 보내기도 하셔서 다 그렇게 꽁꽁 얼어붙었던 그런 문제들이 또 녹아내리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일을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고 계시다. 이렇게 지금 찬양하고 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들을 우리가 이제 지금 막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견주어서 우리가 비춰보면 다행히도 우리나라는 예루살렘을 이렇게 가까이 하는 예루살렘 친이스라엘이라고 그러죠. 프로 이스라엘이라고 그래요. Pro Judaism, 그 친유대주의에 가까이 서 있어요. 한 한미일 이러잖아요. 이 미국이 이스라엘과 가깝기 때문에 미국과 동맹을 맺은 우리나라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어제 뉴스를 보다 보니까 그거에 반대되는 좌파 매체에서는 또 이것을 이스라엘을 아주 은근히 반대하고 그것에 가까이 있는 또 지금 현 정부를 반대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우리가 서 있는 위치를 잘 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역행하지 않고 순행하면서 그분의 역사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고 쓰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122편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 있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